이 날카로운 부분에 숟가락을 집어넣습니다. 이렇게 숟가락을 집어넣습니다. 여기 살을 밀어내시죠. 그리고 숟가락을 있는 칼이라고 생각을 하고 안으로 꾹 집어넣으시면 돼요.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똑 하고 떨어집니다. 처음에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요령을 알고 나면 되게 쉬워요. 그리고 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안에 붙어있는 관자가 똑 하고 떨어졌습니다. 얘를 살살 잡고 뜯어주시면 내장이 터지지 않고 그대로 전복이 떨어졌습니다. 자, 여기 날카로운 부분에 숟가락을 집어넣고 안으로 쑥 집어넣습니다. 그래서 관자 있는 부분이 떨어졌죠? 이런 식으로 돌려서 뚝 하면 떨어집니다. 너무 세게 뜯으시면 내장이 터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. 다시 한번 숟가락을 집어넣고 또 좀 큰 게 좀 더 잘 수월하게 잘 떨어지네요. 그래서 이걸 잡고 이렇게 스무스하게, 자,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내장과 살이 깨끗하게 분리가 됐습니다. 자, 됐죠? 만약에 생으로 드신다고 하시면 여기서 한번 더 씻어주시면 돼요, 이거를. 예. 그리고 제가 설명을 드릴 부분이 있는데 전복을 손질하는 법을 이제 설명을 또 해드릴게요. 이거는 사시미가 아니라 그냥 야채칼인데 좀 이해해 주세요. 자, 여기 보시면 먼저 첫 번째로 제거해야 될 부분, 제거를 하기 앞서 내장을 본 살과 분리를 해줍니다. 여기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 있죠? 여기에 칼을 대고 살살 잡고 동그라미 원을 그리면서 분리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천천히. 그러면 살 부분과 내장 부분이 분리가 됐습니다. 자, 나머지도 마저 할게요. 보시면 이 뚱뚱한 부분, 여기 입이에요. 이빨이 있는 부분. 이 살 부분을 잡고 쓱 해서 돌려가면서 분리하시면 됩니다.
여기도 여기 바로 옆에 있는 살 부분을 잡고 항상 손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자, 됐죠? 살과 이빨 부분, 몸통 부분이 분리가 됐습니다. 자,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여기 이빨이 있어요. 여기 입. 여기가 독이 있고 세균이 많다고 해서 생으로는 절대 드시면 안 되고, 익혀서 드실 때도 웬만하면 제거하시는 게 좋아요. 여기가 되게 급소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아직까지 살아있어요. 미안해 전복아. 컨텐츠를 위해서. 자, 여기 이 부분을 잘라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이빨이 있는 부분이 있어요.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이 부분을